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금요일 KB 주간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울산 남구 마이너스 0.66% 매매가 하락, 가장 크게 매매 호가가 하락을 보였습니다. 전세는 마이너스 0.81%, 전세 호가보다 더 큰 하락을 보였네요. 매매 평균가는 4억 1,867만원, 전세는 2억 8,087만원, 갭 차이가 1억 3천만원 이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프상으로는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실 것 같고요. 울산 남구 지난주 실거래 건수가 제법 좀 있죠. 17건 거래가 됐습니다. 가장 큰 가격은 문수로 아이파크 2차 전용 101제곱미터 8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건 이전 최고가가 11억이죠. 그래서 하락폭이 좀 크게 나타났습니다. 울산 남구의 평균 거래 금액은 2억 8,594만 원 기록했고요. 평균 거래 면적은 67제곱미터, 그래서 27, 8평형 정도가 거래가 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단지를 보시면 대공원 코아루 파크베르 24평형 3억에 거래가 됐네요. 9층입니다. 신정 현대홈타운 3차 24평형 3억 2억 6,500만원 각각 거래했습니다. 이것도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대연 더샵 전용 84제곱미터 34평형 6억 3,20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타입도 지금 거래가 최고가가 8억대였기 때문에 하락폭이 좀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중구 마이너스 0.19% 하락세를 보였네요. <clears throat> 전세는 마이너스 0.71%, 3배가 넘는 하락폭입니다. 전세가. 매매 일반가는 3억 6,480만원이고요. 전세는 2억 6,322만원. 평균 금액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원하시는 물건에는 차이가 있다라는 건 아실 것 같고요. 그래프상으로는 우하향하고 있다라는 게 여전히 여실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울산 중구 지난주 실거래 6건 거래했었습니다. 다운동의 다운 삼성 24평형 1억 4천만원 직거래고요. 6건 중에서 4건이 직거래입니다. 방구동 방구신동아 파밀리에 도상이죠. 전용 28제곱미터입니다. 7,800만원 직거래고요. 우정동의 범태 아파트 재개발로 가격이 많이 뛰었었는데 지금 전용 30제곱미터가 1억 3천만원, 이게 2년 전 가격 최고가입니다. 같은 가격이니까 실제로는 하락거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경 2차 24평형 2억 9천만원에 직거래 있었고요. 우정 아이파크 34평형 4억 9천만원에 이것도 직거래입니다. 최고가는 8억대였죠.
유곡동의 우정혁신도시 푸르지오 34평형 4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나왔는데요. 또 84.996 타입은 <clears throat> 요게 거래가 없던 거래라서 실제 거래 금액 34평형은 6억대인데 요 평형으로는 요게 신고가가 해당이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한 2억 정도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구 6건 거래 평균 금액은 2억 5,966만 원이고요. 전용 평균 면적은 전용 58제곱미터. 그래서 소형 거래들이 주를 이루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북구가 마이너스 0.2% 매매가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는 마이너스 0.52%, 두 배가 넘는 전세가 하락폭입니다. 매매 평균가는 2억 8,930만원, 전세는 2억 1,499만원. 일단 갭으로는 한 7,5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울산 북구 지난주 실거래 6건 있네요. 상안동의 쌍용 아진 그린타운 2차 24평형 1억 2,900만원, 중산동의 현대글로리아 24평형 6,900만원, 청곡동의 대동 한마음 24평형 8,900만원, 청곡동 쌍용아진 그린 3차 24평형 1억 3,350만원, 쌍용아진 그린 4차 234제곱미터, 요게 이제 대형 제일 큰 평수죠. 요게 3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화봉동의 효성 3만 전용 71제곱미터가 2억에 거래가 됐고요. 그래서 전체 평균 거래 면적은 90제곱미터 크게 나오지만 요거 쌍용아진 그린 4차에 234제곱미터 거래 때문에 평균이 확 올라가 버린 겁니다. 북구 평균 거래 금액은 1억 5,341만원 되겠습니다. 울주군 마이너스 0.02% 하락세로 가장 낮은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 마이너스 0.06% 하락세입니다. 매매 일반가 평균입니다. 2억 5,552만원, 전세는 1억 9,459만원 보였습니다. 하락폭이 다른 구에 비해서는 조금 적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울주군 지난주 실거래 범서읍의 디아체 24평형 두 건 거래 있네요. 1억 4,700, 1억 2천에 각각 거래 있었고요. 천상 국태그린빌 전용 49제곱미터 8,500만원 직거래입니다. 언양읍의 언양동부주공 49제곱미터 1억 1천만원, 이편한 세상 울산역 어반스퀘어 34평형 3억 7천만원에 거래가 됐는데 요거 직거래입니다. 이게 분양가가 4억대가 넘죠. 온양읍의 대한아이파크 24평형 1억 1,900만원, 청량읍의 문수대시장 1단지 34평형이 3억 9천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울주군 평균 거래 금액은 1억 9,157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평균 면적은 64제곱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동구입니다. 마이너스 0.08% 매매가 하락세고요. 전세는 마이너스 0.06% 하락세입니다. 매매 평균가는 2억 2,778만원, 전세는 1억 7,381만원. 어쨌든 평균으로는 울산에서는 가장 낮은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가 이렇게 우하향폭이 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울산 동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현대패밀리 동부 24평형 1억 3,800, 1억 3천에 각각 거래했고요. 서부동의 남목현대 60제곱미터 24평형이죠. 1억 2천에 거래했습니다. 서부 성원 상대빌 34평형 2억 8,700만원, 현대패밀리 명덕 1차 24평형 1억 4,300만원, 서부 현대패밀리 전용 49제곱미터 9,600만원, <clears throat> 전하동의 울산 전하 푸르지오 34평형 3억 3,900만원, 전하동의 전하 아이파크 34평형 3억 4천만원 거래했고요. 화정동 대송현대 2차 24평형 1억 6,300만원 거래했습니다. 화정동의 현대파라다이스 1차 34평형 1억 6천만원에 거래했었습니다. 동구 평균 거래 금액은 1억 9,160만원, 평균 면적은 68제곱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간 시계열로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울산 전체는 지난주 마이너스 0.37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22% 하락세로 하락폭이 많이 줄었죠. 중구 지난주 마이너스 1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12%로 하락폭이 확 줄었습니다. 남구 지난주 마이너스 0.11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56%로 5배 이상 늘어났고요. 동구 지난주 마이너스 0.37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9%로 하락폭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북구 마이너스 0.38에서 마이너스 0.13으로 하락폭 많이 줄었죠. 울주군 마이너스 0.26에서 마이너스 0.03으로 하락폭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울산은 지난주보다 이번 주 하락폭이 0.15% KB시세상으로는 줄어든 상황을 보였습니다.